저는 오늘 제 개인적 생각을 좀 유튜브라는 자유로운 이 공간에서 하고 싶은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신문 제작에 참여하면서 하는 그런 기조하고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규화의 정치때리기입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이 소란스럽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이 지금 물 만난 고기처럼 신이 났습니다. 대한민국을 완전히 자기들 한 요리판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느 한 정파의 뜻대로 대한민국이 그대로 움직일까요? 그런 식으로 그렇게 대한민국이 쉽게 그들의 의도대로 가겠습니까? 저는 그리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의 비상계엄을 빌미로 한 이런 정말 파상공세에 주눅이 든 이 수사 기소기관들, 그러니까 검찰, 경찰, 그 다음에 공수처, 이 세 그 어린이들이, 이 똘마니들이 대통령을 지금 먹잇감 삼아서 뭐 물어뜯고 있습니다. 뭐 소환하니, 체포하니, 구속하니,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만 하더라도 대통령령에 의해서 머리를 조아리던 자들이 저렇게 날뛰는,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그만한 죄를 지금 지었습니까? 저는 한 신문사에 몸담고 있는 기자입니다. 근데 기자는 지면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나가는 그런 기사를 쓰는 그 맥락과 자세 외에 유튜브라는 좀 더 좀 사적이고 좀 더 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는 그런 걸 떠나서 개인의 생각을 좀 더 여유 있게 좀 품이 넓게 얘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전제로 오늘 정치 때리기는 진행하겠습니다. 검경공이 윤석열 대통령을 곧 체포하니 수사하니 소환하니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체포되거나 구속되거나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쉽게 소환에 응할 리도 없겠지만 체포될 수 있습니까? 구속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냥 말만 화려하게 검공경이 한다고 봅니다. 자, 대통령이 지금 현행범입니까? 야당이 일부 탄핵 세력들이 주장하는 내란죄가 지금 확정된 죄입니까?
대법원이나 헌재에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대통령으로서 국권을 문란하게 하고 국토를 참전하고 그렇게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내란 목적으로 비상계엄을 했습니까? 그리고 엄청난 피해가 있습니까? 군대를 막 탱크 동원하고 장갑차 동원하고 수천 명, 수만 명 동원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 수사기관들이 대통령을 체포한다든가 구속한다든가 하는 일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대통령 경호처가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대통령의 신변을 보호하는데 신명을 바치는 아주 충성심 강한 그런 무장조직입니다. 사실 굉장한 무장을 하고 있는 무장조직이에요. 거기는 군 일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수천 명의 경호처 직원이 있습니다. 최고의 특등사수에다가 최고의 무력을 지닌 그런 조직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뛰어난 조직이죠. 자, 그런 조직이 수사기관이 한남동에 와가지고 윤석열 씨, 자, 이런 혐의가 있으니까 우리랑 같이 갑시다 할 수 있습니까? 아마 접촉도 못할 겁니다. 그 한남동 입구에서부터 경호처에 의해서 완전 봉쇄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믿고 개인의 독립과 자유에 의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남에 의존하지 않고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남의 도움 받지 않고 내 자신의 노동과 머리로서 일을 해서 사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자유민주주의자들, 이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보수우파라고 보통 말하는데 이 자유민주주의자들은 어젠가 그저께 나온 여론조사에 따르면 63%, 66%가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죄를 짓지 않았다, 비상계엄을 지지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우파의 3분의 2가 지금도 비상계엄은 당연하다, 했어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수사기관들이 한남동 쳐들어가가지고 윤 대통령 뭐 조사한다? 수사한다? 체포한다? 그럼 보수우파 자유민주주의자들이 한남동을 다 꽉 메우지 않겠습니까? 저 비상계엄 내란죄라고 주장하는 민노총 몇몇 소수 이런 좌파 그룹들이 여의도를 채우고 거기에 또 일부 중국인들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보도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이 거기서 여의도에서 그렇게 하는 그런 행동보다 더 충성심 있게 더 의지에 붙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 경호처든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믿는 자유독립주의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뻐서, 개인 윤석열이 이뻐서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개인의 행복을 자유롭게 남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추구한다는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80년 동안 쌓아온 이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나서는 겁니다. 윤석열이 이뻐서가 아닙니다, 지금. 따라서 수사기관들이 저렇게 막 이 말 저 말 막 함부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자유우파가 엄청 찾고 있다는 거. 그러다가 만약에 저들이 경거망동을 하게 된다면 확 일어난다는 거. 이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토요일에 광화문에 수만 명, 뭐 10만 명, 어떻게 보면 이번 주에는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수사하고 소환하고 체포한다는 것은 내란죄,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잘못됐고 내란죄라는 그런 혐의입니다. 그런데 과연 비상계엄이 내란죄입니까? 이번 비상계엄이 내란죄입니까? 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비상계엄을 한 그 배경을 그 계엄 선포 담화로 밝힌 게 있습니다. 이게 맞든 안 맞든 한번 봅시다. 그래서 제가 그걸 가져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3일날 핵심 이 글귀만 한번 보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하면서 그 이유를 여러 가지 계엄 선포를 뒤에 하면서 그 이유를 그 앞에 쭉 나열을 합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이 22건의 정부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했고 6월 이후 22대 국회 출범 이후에도 10명째 탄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더해줘야죠, 지금. 자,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지금, 예, 법무부 장관, 경찰청장을 지금 탄핵 소추 발의를 했습니다. 이미 어제. 그리고 또 한덕수 국무총리도 탄핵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방침이라는 거 아니에요? 경우에 따라서는 국무위원 다 지금 탄핵 소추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있고요. 또 민주당이 판사를 겁박하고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맡고 있는 판사들을 얼마나 겁박했습니까? 예? 그건 사실 협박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협박이에요. 겁박보다 더 심한 협박입니다. 공포를 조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데 이미 탄핵했잖아요. 이창수 서울지검장 몇몇, 그죠? 자, 그리고 행안부 장관, 치안을 총책임 짓고 있죠. 그 다음에 방통위원장, 방송 정책을 총괄하면서 제대로 된 방송이 되도록 정책적, 그 다음에 규제 정책을 담당하는 방통위원장도 탄핵했습니다. 감사위원장, 우리나라 공무원들의 비리, 불법 이런 것을 감시하고 찾아내는 감사원의 감사원장까지 탄핵을 했습니다. 국방장관 탄핵 시도도 했습니다. 이러한 것은 국가의 본질인데 그것을 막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약 단속, 그리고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주요 예산들 다 깎았습니다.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그 기본적인 것들, 예를 들면은 자연재해가 났을 때 즉시 투입할 수 있는 예비비를 갖고 있어야 빨리 투입할 수 있거든요. 그게 1조 원 이상을 감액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돌봄 뭐 지원수당 뭐 380억 원을 또 감액했고, 뭐 청년 일자리, 그리고 또 우리가 산유의 꿈을 안고 있는 동해의 심해 가스유전, 심해 가스전 이거 개발 사업에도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게 막았습니다. 예산으로서. 그 여러 가지 이런 걸 보면서 대통령이 야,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헌법이 부여한 비상계엄을 선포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종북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했다고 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비상계엄권을 활용을 한 겁니다. 왜 활용을 했냐? 국회가 지금 국가의 기본 정책, 기본 질서, 국가를 영유하려면 필요한 예산 이런 것을 다 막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다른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비상계엄 때 방법이 없다. 그래서 고뇌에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자, 겉으로는 민주당이 탄핵하고 예산 깎고 그러는 것은 정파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국무위원들, 그 다음에 검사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개인적 그 재판에 이런 것은 해태하고 권한을 넘어서 지금 기소권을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의 혐의는 거의 다 언론에서도 검증했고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지금 22건의 탄핵 발의는 오로지 뭡니까? 오로지 한 사람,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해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국회가 민주당이 이재명 당이 다 돼 있잖아요. 이재명 사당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민주당, 이재명 사당이 된 민주당이 국회를 지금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도 안 되는 겁니다. 민생법은 하나도 지금 거의 뭐 한두 개 중요하지 않은 거 이런 거 좀 되고 있고, 아주 중요한 것들, 국가의 뭐 세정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도 지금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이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공약이나 정책으로 내놓은 것들을 추진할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국민의 선택이잖아요. 근데 그걸 다 막고 있는 겁니다. 예? 자, 과연 국헌문란을 누가 했습니까? 누가 했습니까? 예? 누가 했습니까? 국회가 있잖아요. 민주당이 장악한 국회가 있잖아요. 다 막았잖아요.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게 사변에 준한, 전시 및 사변에 준한 국가 비상사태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대통령의 고도의 통치 행위에 포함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그거, 전시 사변에 준한 국가 비상사태를 그게 헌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자, 전시일 때만, 사변이 일어났을 때만, 그리고 폭동이 일어났을 때만 계엄을 선포해야 된다고 하는데, 아니 그럼 헌법에 그것만 규정을 하지 왜 이에 준한 국가의 비상사태라는 구조를 왜 넣었을까요? 이런 경우를 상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뭐 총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그에 준하는 국가의 기능이 마비됐을 때는 국가의 비상사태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헌법에 이에 준하는 국가의 비상사태라는 그런 문구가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물론 뭐 자세히 들어가면 참 한심하게 기획되고 한심하게 실행된 그런 비상사태, 정말 코미디 같은 국가 비상계엄이지만, 그리고 그래서 실패한 거지만 내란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란죄가 아니고, 그리고 비상계엄은 헌법에 정한 그런 규정을 준수했고 따라서 내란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란죄는 세 가지 요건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목적성이 있어야 됩니다. 국가를 완전히 정말 문란하게, 국가를 문란하게 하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 그런 목적이 있었나요? 오히려 그 반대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뜻은. 자, 두 번째, 실행성이 있어야 돼요. 실행성. 실제로 실행을 했느냐? 아무리 머릿속으로 내가 국가를 정복하겠다 생각을 하고 말을 해도 실행성이 없으면 그건 내란죄가 아니거든요. 자, 이석기 전 통진당 대표도 최종심에서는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됐어요. 그 부분은. 왜? 기획만 했다는 거예요. 기획만. 계획만 했다는 겁니다. 자, 실행성이 없었어요. 국군 계엄군 한 250명인가? 헬리콥터 타고 나와가지고, 어영부영 하면서 그냥 갔는데, 아니, 국회의원들이 <laughs> 계엄 해제 결의를 하는 거 그냥 보고만 있었어요. 아니, 그거 전혀 물리적으로 막지 않았어요. 피해가 하나 있었다면 유리창 하나 깬 겁니다. 계엄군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인신상의 피해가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인명피해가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예? 물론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어쩜 긁혀가지고 한 사람은 물론 알지 못하는, 드러나지 않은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뭐 누가 크게 다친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실행성 다음에 실현 가능성. 아니, 이런 허술한 이런 기획을 갖고 실현 가능성이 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또 본인이 국민한테 너무너무 국회의 독단과 국회의 이 국가기관 문란이 심하니까 국민한테 좀 이걸 좀 알리고 싶었다. 그래서 자신한테 부여된 비상계엄령을 활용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나오잖아요. 내란죄가 아니에요, 이건. 그리고 대통령은 자, 외환과 내란죄가 아니고서는 재임 중에 형사소추를 받지 않습니다. 예? 뭐 저기 검찰 특수본이 그 박세현인가 누가 뭐 저기 뭐 한동훈 뭐 고등학교 뭐 어디에 뭐 무슨 고등학교야 거기 고등학교 무슨 뭐 후배라고 하는데 그자가 무슨 뭐 저기 이렇게 막 기사등등하게 무슨 뭐 수사하니 뭐니 소환하니 뭐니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성립이 안 돼. 대통령을 소추를 할 수 없어요. 형사상으로. 내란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경호처가 목숨을 걸고 대통령을 지킬 겁니다. 저 공고한 한남성 대통령 관저, 거기 살벌하게 경호가 되는 곳이에요. 거길 누가 들어갑니까? 언감생심 그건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물론 대통령이 자청해서 내 수사받겠다, 들어와라, 그럼 그럴 수 있겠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 그 검경공이 사정사정하고 대통령님 좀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서면으로 내면 서면 답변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오늘 제 개인적 생각을 좀 유튜브라는 자유로운 이 공간에서 한번 하고 싶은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제가 신문 제작에 참여하면서 하는 그런 기조하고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이번 비상계엄 사태가 조속히 내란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진정한 그 마음이 국민들한테 알려져서 빨리 수습되기를 바랍니다. 이 절차상의 이 탈출구가 있다면 정말 국회의원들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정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 그러면은 국회에서 탄핵 가결되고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 뭐 이 동향을 보면요, 그렇게 가서 한 3, 4개월 후에 헌재에서 정말 치열하게 한번 법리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내란죄는 절대 아니고 비상계엄은 적법하게 그리고 아주 올바르게 아주 코미디같이 기획된 그리고 실행된 그런 비상계엄이지만 선포될 충분한 여건은 됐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이규화의 정치때리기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